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이 번 자유통일당의 정체성입니다. 다음 넘겨주시죠. 이 번. 예, 다음 삼 번이요. 예, 자유통일당은 첫째, 한국 기독교의 문명 개화와 건국 그리고 발전을 계승합니다. 팔 번 넘겨주십시오. 조선 근대는 구 번 넘겨봐 주십시오. 조선 근대는 사실상 죽음의 땅이었습니다. 거기서 기독교가 들어와서 조선은 근대 문명사회가 됐고, 기독교가 들어와서 의료와 교육이 이루어졌고, 그리고 개인이라는, 그리고 민권이라는 그 개념이 탄생해가고 그것에 의해서 건국이 이루어졌습니다. 대한민국의 발전은 기독교와 그리고 대한민국의 건국은 교회와 전혀 뗄래야 뗄 수 없는 것입니다. 다음 넘겨봐 주십시오. 두 번 넘겨봐 주십시오. 예, 예, 여러분 지금 기독교가 설립한 학교 수입니다. 천팔백팔십오 년부터 약 삼십 년간 천 개를 만들었습니다. 학교를. 그리고 당시 이만 삼천여 명의 학생들을 우리가 교육시켰습니다. 이게 한국 기독교입니다. 다음 넘겨봐 주십시오. 시, 예. 조선 최초의 선거는 누가 일궈냈습니까? 한국 기독교가 최초의 장로들 선거, 교회에서 장로들을 투표로 뽑았습니다. 한국의 교회에 의해서 선거도 이루어졌습니다. 다음 넘겨봐 주십시오. 한글을 누가 세종대왕은 만들어 만났지 그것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한글 문학이 만든 것은 한글로 성서가 번역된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쓰는 지금 이 한글은 교회에 의해서 만들어졌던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다음요. 자유민주공화국 대한민국 건국도 한국 교회에서 이루어졌습니다. 다음 넘겨보십시오. 예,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이승만 대통령에 의해서 대한민국 건국됐습니다. 그러나 그 이승만은 교회가 길러내고 교회가 키워내고 교회가 가꾸어낸 인재입니다.
맞습니다.
다음 넘겨보십시오.
예, 우리 자유통일당 광화문 세력의 두 번째 가치는 반공의 가치입니다. 주사파와 김정은 정권을 타도하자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유물론자와 하나님이 없다는 사람과 유물론자와 절대로 같이 갈 수 없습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대한민국 망하게 그런 저 주사파와 우리는 목숨 걸고 싸우는 것이 광화문 애국세력 자유통일당의 사명인 것입니다, 여러분. 다음 넘겨봐 주십시오. 예, 이 공산주의 반대는 이승만 대통령이 가장 먼저 시작했습니다. 천구백이십삼 년 소련이 공산주의 나라가 된 후에 육 년 후에 전 세계 지식인들이 공산주의를 찬양할 때 이승만 대통령은 공산당 당 부당이라는 논설을 통해서 지금과도 공산당에 대한 가장 확실한 비판을 했습니다. 그리고 한국의 기독교는 이승만 대통령의 지도하에 공산당과 싸워서 대한민국을 건설한 것입니다. 따라서 공산당과 싸움은 이승만 대통령의 뜻을 이어받는 것이고, 지금 이 나라, 이 지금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주어진 우리들의 사명인 것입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다음요. 우리는 공산주의에 반대합니다.
맞습니다.
다음요. 우리는 주체사상에 반대합니다.
네.
다음요. 자유통일당의 사명은 두 가지입니다. 다음 넘겨봐 주시죠. 광화문 애국 세력도 마찬가지입니다. 첫째, 함께 외쳐주십시오. 주사파를 척결하자! 척결하자! 김정은 정권을 타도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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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자유통일을 반드시 이루어내야 합니다. 자유통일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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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이 광화문 애국 세력과 자유통일당의 정체성이며 사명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